오늘 예배하시는 여러분의 마음과 삶 가운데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독교 절기 가운데 사순절은 특별한 절기입니다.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신 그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우리 삶을 되돌아보는 절기인데, 그런데 이 사십 일 동안의 기간 가운데 주일은 빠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일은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이기 때문에 사순절 안에 들어와 있지를 않고 빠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십 일을 계산할 때 주일을 제외하고 그래서 삼십육 일이 되는데 육 곱하기 육, 여섯 주가 지나가고 그리고 토요일, 금요일, 목요일, 수요일까지 사 일을 더해서 사순절로 지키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고 또 사순절 가운데 특별히 오늘은 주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날을 기념하는 종려주일인데, 오늘부터 시작되어지는 이 고난주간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지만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의 기쁨과 또 그 영광과 또 그 소망으로 여러분의 마음이 충만하게 채워지시는 그런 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시신을 장사 지내는 한 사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가 바로 아리마대 사람 요셉입니다. 오늘 이 요셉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성경은 그거, 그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짧게 제공해주는 몇 가지 단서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누구인지를 먼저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 요셉이라는 사람은 그의 이름이 말하는 것처럼 아리마대 사람이었습니다. 사십삼 절 말씀을 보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coughs> 그의 출생지가 아리마대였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학자들은 이 아리마대를 오늘날의 렌티스, 성서시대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라마라는 곳이 아마 이 아리마대가 아니었을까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당시에 같은 이름을 가진 여러 사람들을 구분할 때 흔히 쓰는 방식이었습니다. 동명이인들을 어떻게 구별했는가 하면 그 사람이 태어난 곳, 어디 출신의 누구라고 그런 사람들을 구분했던 것이죠. 나사렛 예수, 우리 주님을 부를 때 우리가 나사렛 예수라고 부르는데 바로 주님이 그 출신 지역이 어린 시절을 보내시고 또 자라나셨던 그곳이 나사렛이었기 때문에 나사렛 예수라고 우리 주님을 부릅니다. 또 이 성경에 등장하는 요셉이라는 사람은 부자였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칠 절 말씀이 우리에게 이렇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왜 유독 마태복음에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이 사람을 설명해 주면서 부자라는 단서를 붙였을까? 제가 고민을 해보았더니 이 마태복음을 기록한 마태라는 사람이 그의 전 직업이 세리였습니다. 돈을 만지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마 그의 배경에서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부자였다는 것이 그의 서신서 가운데, 그의 복음서 가운데, 그 기록 가운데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부자는 일단 사람들의 부러움을 사는 대상입니다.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부자였다. 성경이 이렇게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또 그는 선한 사람이었다. 성경이 이렇게 증언해줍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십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공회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새 번역으로 이 오십 절 말씀을 읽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공의회 의원이고 착하고 의로운 사람이었다. 요즘 나쁜 남자가 대세이죠. 그래서 결혼은 모르겠는데 데이트하고 만나고 싶은 사람으로 나쁜 남자들을 꼽습니다. 별로 좋지 않은 사회적인 성향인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요셉이라는 사람은 착하고 의로운 사람이었다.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 부자이면서 착한 남자. 여러분, 어떤 생각이 떠오르십니까? 오늘날 모든 사람들이 꿈꾸는 신랑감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또 누가복음 이십삼 장을 보면 이 요셉이라는 사람은 의로운 사람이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십 절과 오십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공회 의원으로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여러분, 이 말씀은 무슨 뜻인가 하면 이 요셉이라는 사람이 정의가 무엇인지를 아는 사람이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에게 십자가형을 받게 하려고 여러 가지 주장을 펼치는 이 유대인들의 모든 행동과 그들의 언어가 잘못되었다고 그는 생각했던 것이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 요셉을 한번 정리해 보십시오. 그는 돈이 많은 사람이었고 착한 남자였으며 거기다가 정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요셉이 점점 더 여러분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부터 살펴볼 이 요셉에 대한 이야기는 더 놀랍습니다. 그는 존경받는 공회원이었다. 마가복음 십오 장이 이렇게 전해주고 있기 때문이죠. 사십삼 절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유대의 의회를 산헤드린이라고 부릅니다. 이 산헤드린이라는 기구는 칠십 명 정도 되는 사람들로 구성되어진 그런 모임인데, 여기에는 바리새인들, 그리고 제사장들, 그리고 율법학자들로 이루어진 유대의 최고 의결 기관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국회보다도 훨씬 더 상위에 있는 기관이라고 말할 수 있죠. 이 칠십 명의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모든 것을 논의하는 가장 위에 있었던 기관이 산헤드린이었습니다. 요셉은 바로 이 산헤드린, 바로 그 공회라고 불리우는 이 기구의 멤버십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고, 그것도 사람들의 존경을 많이 받는 그러한 회원이었다고 성경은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요셉이라는 사람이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다 그에 대해서 정리하기가 복잡할 만큼 이 짧은 말씀 안에 요셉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었는지가 들어있습니다. 돈이 많았고 착한 남자였고 사회적으로 존경을 받는 지도자였고 정의를 아는 남자였다 하는 것이죠. 다른 말로 말하면 그는 경제적으로 그리고 사회적으로 그리고 인격적으로 능력을 갖춘 남자였다 하는 말입니다. 딸을 두신 부모님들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우리 딸을 사랑해줄 그런 사람이 우리 주변에 어디 없을까? 아마 그런 생각을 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젊은이들은 연애, 결혼, 출산 또는 취직, 결혼, 출산을 포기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현대의 젊은이들을 일컬어서 세 가지를 포기했다. 그래서 줄여서 삼포 세대라는 말을 쓰지요. 이 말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이 세상살이가 갈수록 힘들어져 가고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한 결혼정보회사에서 지난 이월 달에 전국의 결혼을 희망하는 미혼 남녀 오백삼십이 명을 대상으로 전자메일과 인터넷을 통해서 설문을 조사했습니다. 어떤 주제를 가지고 설문을 조사했는가 하면 결혼한 후 배우자의 전성기 때에 희망하는 연봉 수준에 대해서 설문을 조사했습니다. 참 별걸 다 조사하죠. 가장 많은 비율로 대답한 결과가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남성이 바라는 아내의 전성기 시절의 연봉은 삼십오 점 삼 퍼센트의 남성들이 사천만 원이라고 대답을 했고요. 여성이 바라는 남편의 전성기 연봉은 삼십육 점 팔 퍼센트, 조금 비율이 높은데 이러한 여성들이 남편의 전성기 연봉으로 기대하는 금액이 일억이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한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연봉이 적으면 결혼하기도 쉽지 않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세상을 살아가고 계신 여러분을 제가 격려하고 싶습니다. <laughs> 여러분, 믿음으로 잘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이 모든 조건을 두루 갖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부자였고 착한 남자였고 사회적인 지위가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아리마대 요셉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던 사람이라고 성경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삼 절을 보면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십일 절에도 같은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었다는 뜻은 그가 민족의식과 역사의식에 있어서 투철했던 사람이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메시아가 오셔서 우리 이스라엘을 해방하시고 우리에게 참된 자유를 가져다 줄 바로 그날을 기대했다는 뜻인데, 그는 경제력과 사회적인 위치뿐만 아니라 이 민족의식과 역사의식이 투철했던 남자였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다른 말로 말하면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의식 있는 남자였다는 뜻입니다. 그의 매력이 점점 대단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성경을 살펴보니까 그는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칠 절 말씀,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결혼 조건으로 참 많은 것들을 따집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그것 이외에 보는 것이 또 하나 있지요. 여러분, 그것이 무엇이죠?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경제적, 인격적, 사회적인 능력보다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을 얼마나 잘 섬기는 좋은 믿음을 가진 사람인가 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기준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예. 여러분, 여러분이 이 기준을 최고의 기준으로 생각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미혼 남성, 여성 여러분, 배우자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도하실 때 이 우선순위가 흔들리게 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놀라운 것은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이 조건도 만족시키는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그는 예수님을 단순히 존경한 정도로 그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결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 성경에 기록이 없지만 아마도 그의 사회적인 여러 가지 위치로 볼 때 결혼을 한 것처럼 보여지지만 어쨌든 그는 요즘으로 치면 가장 잘 나가는 남자, 모든 여성들이 결혼하고 싶어하는 남성 일 순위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을 보면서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이렇게 훌륭한 남성이 어째서 복음서의 뒤쪽 부분에, 그리고 그것도 아주 잠깐 동안 소개되고 있는 것일까요? 복음서에서 그의 등장은 늦은 감이 많습니다. 예수님의 장례를 치렀던 이 사람, 어쩌면 다 흩어지고 도망친 제자들보다도 훨씬 더 훌륭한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왜 이렇게 늦게 등장하고 있을까? 성경은 그 이유가 그가 숨어 지내는 제자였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쉽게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요 라고 나설 수 없었던 이유가 있었는데 성경을 보면 그는 유대인이 두려웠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말씀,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여러분, 당시로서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그렇게 만만하고 쉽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결국 체포되셔서 돌아가셨죠. 그래서 그분을 따른다는 것은 예수님과 같은 결말이 나의 삶에도 다가올 수 있다는 것을 각오해야 하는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더구나 그는 유대의 율법을 보호하고 지킬 책임을 가지고 있는 산헤드린의 회원이었던 것이죠. 그것도 사람들의 존경을 받아 마지 않는 그러한 산헤드린의 멤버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제자였다는 사실이 밝혀지게 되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산헤드린의 회원이라는 그 지위도, 지금까지 얻은 존경과 명예도, 쌓아두었던 경제적인 기반도 일시에 사라져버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할 수 없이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은밀히 숨기며 지내왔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을 보면 십자가에 예수님을 못 박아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는 이 유대 사람들의 주장에 요셉은 찬성하지 않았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십 절, 공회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지라. 그런데 여러분, 이 말을 가만히 뒤집어서 생각해 보면 찬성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반대하지도 않았다는 것을 뜻합니다. 여러분, 오십일 절의 그 표현을 자세히 들여다보십시오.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는 정의로운 사람이어서 유대인들이 하고 있는 그 주장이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그러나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그 생각을 적극적으로 펼치지는 않았던 것이죠. 다르게 표현한다면 그는 아주 소극적인 태도로 조심스럽게 그렇게 예수님을 믿은 것이었습니다.
그는 아마도 산헤드린 회의로서는 시간도 잘못되었고 장소도 잘못되었던 이 대제사장의 집에서 한밤중에 모여들었던 그 산헤드린 회의가 옳지 않다고 생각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적극적으로 주장하지는 않았습니다. 아마도 그는 지난주에 우리가 묵상한 대로 베드로와 같이 지나가고 흘러가고 있는 그 상황을 가만히 지켜보았는지 모릅니다. 아니, 아마도 그는 그날 거기에 아예 참석하지 않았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가만히 살펴보면 그랬던 그가 오늘 본문에는 영 딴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그는 빌라도에게 들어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요구하고 있다는 것이죠. 사십삼 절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그의 태도는 당돌했다고 마가복음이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마치 돌연 딴 사람이 된 것처럼 보여집니다. 여러분, 도대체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요한복음 십구 장에 아주 작은 힌트가 나옵니다. 그의 달라진 모습을 요한복음 십구 장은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여러분, 이 삼십팔 절 중간쯤 보시면 이 일 후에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짧은 말씀이 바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어떻게 변화하게 되었는지를 설명해주는 아주 작은, 자세히 들여다보지 않으면 보이지 않는 그러한 힌트입니다. 여러분, 이 일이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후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에게 변화가 생긴 것이죠. 주님의 십자가는, 주님의 죽으심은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을 달라지게 했다는 것입니다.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스스로 죽음을 선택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그에게 충격을 주었던 것이죠. 숨어서 그리고 마음속으로만 예수님을 조심스럽게 따르던 그가 이제는 당돌하게 빌라도 앞에 나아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의 법에 따르면 죽은 죄수의 시신을 요구할 수 있는 사람들은 그 죄수의 가족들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예수님의 시신을 요구하고 있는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님과 출신 지역도 다르고 더더군다나 예수님의 가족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빌라도 앞에 죽음을 각오하고 당돌하게 나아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요구한다고 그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는 자기가 묻히려고 준비했던 새 무덤에 예수님을 모시게 됩니다.
그가 아니었다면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장소가 달라졌을 것입니다. 아마 그가 예수님을 그 새 무덤으로 모셔드리지 않았다면 예수님은 썩어가는 죄수들의 그 시체들 틈에서 부활하셔야만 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십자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십자가는 우리에게 용기를 줍니다. 십자가는 이 겁쟁이 요셉을 대장부 요셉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십자가에는 여러분 능력이 있습니다. 십자가는 희생을 감수하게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십자가는 자신만을 생각하며 그 무덤을 준비했던 이 요셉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그 모든 것을 과감하게 포기할 수 있는 희생의 사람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여러분, 자기의 무덤에 다른 사람을 안치한다는 것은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를 위해서 대신 돌아가신 것이지요. 그가 죽어야 하는 자리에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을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그 무덤은 당연히 예수님의 것이 되었다는 것이죠. 내 삶과 생명을 살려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당연히 나의 삶은, 현재 내가 누리고 있는 나의 삶은 예수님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바울의 고백을 빌리자면 요셉은 예수님과 함께 이 십자가를 통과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기 때문에, 그리고 주님이 나를 대신해서 생명을 버리셨기 때문에 오늘 내가 누리고 있는 이 생명은 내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이라는 고백입니다. 오늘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은 나를 위해서 대신 생명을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는, 내 안에 주님께서 살아가시는 생애가 나의 생애라는 고백인 것이죠. 여러분, 십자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십자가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바울은 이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한다고 고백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휘어잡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주님의 사랑이 여러분과 제 마음을 강권하시고 휘어잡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십자가의 사랑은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무슨 일이든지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삼 절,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여러분, 모든 일에는 계기가 있습니다. 모든 일이 그렇게 진행되어지는 것에는 동기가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한석봉 이야기를 잘 아실 줄로 믿습니다. 한석봉이 공부를 하다가 집으로 돌아왔다 그러죠. 어머니 생각이 너무 간절해서 어머니 한번 보고 싶어서 집으로 돌아온 그에게 어머니는 반갑다고 그를 환영해주는 대신에 불을 끄고 너는 글을 쓰고 나는 떡을 썰겠다고 이야기하고 그가 그동안 갈고 닦은 학문을 테스트해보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깜깜한 곳에서 그가 글씨를 써보니 밝은 불이 들어왔을 때 그 글씨가 엉망진창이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가 새롭게 결단하고 그의 삶을 돌이키게 된 계기가 바로 이것이었다는 것이죠. 나의 실력이 이 모양이었구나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깨닫고 그의 눈으로 그것을 보게 되니 그리운 어머니를 뒤로하고 길을 돌이킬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비유에는 두 아들에 대한 비유가 나옵니다. 오늘 너희들이 포도원에 와서 내 일을 좀 거들어 주었으면 좋겠다. 아버지가 그들에게 부탁을 합니다. 첫째 아들이 예 아버지 가겠습니다 하고는 가지 않았고, 둘째 아들은 실소이다 대답을 하고 뒤에 늦게 돌이켜서 그 포도원을 찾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둘째 아들의 마음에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지 우리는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아도 그것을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더위에 수고하고 계실 아버지를 가만히 생각해보니 시원한 곳에서 뒹굴거리면서 그 아버지에 대한 생각을 하니 찔림이 오게 되었고, 그리고 뒤늦게 그가 결단하고 아버지께로 갔다는 것이죠. 여러분, 라합이 결단하게 된 데에도 계기가 있습니다. 그는 소문으로만 듣고 믿고 있었던 그 하나님에 대한 것을 정탐꾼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들을 만나게 되면서 그의 믿음이 더욱 확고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나중에 목숨을 걸고 그들이 내려간 그 창문에 그들이 타고 내려갔던 붉은 줄을 매달 수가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라합의 집은 성벽 쪽에 붙어 있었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은 성벽에 줄을 매달 만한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오해를 받기 딱 좋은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지금 바깥으로부터 정탐꾼들이 와서 우리 성을 염탐하고 돌아간 것이 확실한데 어느 집에서 그러한 일들을 꾸몄는지를 샅샅이 조사하고 있었던 그때에 창문 밖으로 줄을 매단다는 행위는 바로 이 집이 첩자들을 끌어들인 집이요 라고 말하는 것과 다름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라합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성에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들어오셔서 이 성을 점령하게 될 것이고 그들과 약속한 우리의 생명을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분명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생명을 걸고 그 창문에 붉은 줄을 매달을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삭개오가 결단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그를 인격적으로 대우해 주시고 그의 집을 방문해 주신 이 예수님의 사랑을 그가 깨닫게 되니까 그동안 지나간 그의 삶이 엉망이었음을 깨닫게 되고 그의 삶을 돌이켰다는 것이죠. 모든 변화에는 계기가 있습니다. 모든 변화에는 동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모든 것을 뒤바꿀 만한 동기요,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뒤바꿔 놓을 만한 충분한 계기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을 결코 늦지 않습니다라고 정한 이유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서 돌이키게 되는 그 시점이 어디이든지 간에 그것이 결코 늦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열두 제자도 아니었습니다. 칠십 문도에도 들지 않았습니다. 백이십 명의 제자 가운데 들어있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숨어 지내던 그가 십자가를 통해서 변화되고 나니 아무도 할 수 없었던 그 예수님의 장례에 발벗고 나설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는 이 예수님의 말씀이 바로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에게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과하기만 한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도 변화할 수가 있습니다. 비겁함이 소심함이 담대함으로 변화되는 능력, 이기적인 마음이 당연히 희생할 수 있는, 너끈히 희생할 수 있는 마음으로 변화되는 능력, 두려워 떨던 마음에 용기 있는 마음이 찾아오게 되는 변화가 바로 여러분 십자가를 통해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고난주간에 여러분과 제가 이 십자가를 통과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마음에 일어났던 변화와 같은 뜨거운 변화가, 뜨거운 계기가, 뜨거운 동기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서부터 솟아나서 우리가 주님을 더 사랑하고 뜨겁게 섬기며 희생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될 수 있는 그런 고난주간을 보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결코 늦지 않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고난주간에 주님의 십자가를 다시 한번 통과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의 삶이 끝났다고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의 십자가 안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시고 그 십자가를 믿음으로 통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강권하시고 휘어잡으시는 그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 그 십자가의 사랑을 힘입어 용기 있고 담대하게 우리의 삶을 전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찬송가 백오십일 장으로 하나님 앞에 찬송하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